그 밤 알 수 없는 존재. 그날 밤은 이상했다. 회사 야근을 끝내고 퇴근하던 박도윤 42은 늘 걷던 길을 걷고 있었다. 비는 그쳤지만 공기가 유난히 축축했고 도시의 불빛은 어딘가 흐릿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그가 사는 동네는 서울 외곽의 오래된 주택가. 요즘 재개발 소식이 돌지만 아직까지 인적이 드물고 골목은 밤마다 어둡게 잠겨 있었다. 도윤은 평소처럼 편의점에서 맥주 한 캔과 삼각김밥을 사서 집으로 향했다. 골목 초입에 가로등 불빛이 깜빡거렸다. 그 순간 그는 뒤에서 누군가의 발소리를 들었다. 탁탁탁. 그 소리는 일정한 간격으로 자신의 걸음에 맞춰 따라왔다. 도윤은 잠시 걸음을 멈췄다. 그러자 발소리도 멈췄다. 그는 웃으며 중얼거렸다. 착각이겠지. 하지만 다시 걷기 시작하자 그 소리는 또 들려왔다. 탁탁탁. 도윤은 갑자기 뒤를 돌아봤다. 텅 빈 골목 가로등 아래엔 누군가의 그림자만 있었다. 문제는 그 그림자가 자신의 그림자와 달랐다. 자신은 가로등과 일직선에 서 있었다. 그런데 그 그림자는 조금 뒤에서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었다. 도윤은 심장이 쿵 내려앉는 걸 느꼈다. 맥주캔이 손에서 떨어져 턱소리를 내며 굴러갔다. 그는 서둘러 집으로 뛰었다. 현관문을 잠그고 숨을 고르며 자신을 다독였다. 피곤해서 그래. 요즘 야근이 너무 많았잖아. 그렇게 스스로를 설득하며 샤워를 마치고 침대에 누웠다. 하지만 불을 끄자 창밖에서 낯선 소리가 들려왔다. 툭툭툭. 마치 무언가가 창문을 손끝으로 두드리는 듯했다. 그는 조심스럽게 커튼을 젖혔다. 텅 빈 골목이 보였다. 그런데 창문 유리에 손자국이 남아있었다. 물방울처럼 번진 그 자국은 사람 손보다 훨씬 길고 가늘었다. 마치 손가락이 6개쯤 되는 것처럼. 도윤은 그때부터 잠을 잘 수 없었다. 다음날 출근길에도 퇴근길에도 그는 계속 누군가의 시선을 느꼈다. 며칠 뒤 그는 같은 동네 편의점 아르바이트생에게 물었다. 혹시 여기 밤마다 돌아다니는 사람 있어요? 좀 이상한 느낌의 사람. 이상한 사람이요? 아, 그 검은 옷 입은 남자요? 검은 옷이요? 네. 요즘 새벽마다 CCTV에 나와요. 얼굴은 잘 안 보이는데 이상하게 손이 유리창에 닿아 있어요. 계속. 도윤은 피가 식는 느낌을 받았다. 그는 편의점 점장에게 부탁해 CCTV를 확인했다. 영상 속 새벽 2시 11분. 누군가가 자신의 집 앞 골목에 서 있었다. 정말로 손을 창문에 대고 있었다. 문제는 그 창문이 자신의 방이라는 것이다.
그날 밤 도윤은 커튼을 치지 않았다. 확인해야 했다. 정말 그게 사람인지 아닌지. 시계가 새벽 2시를 가리킬 무렵 툭툭 또 그 소리가 났다. 그는 천천히 커튼을 열었다. 그 순간 창문 너머에서 한 쌍의 눈이 그를 똑바로 보고 있었다. 도윤은 비명을 지르며 뒷걸음질 쳤다. 그 눈은 움직이지 않았다. 단지 천천히 손가락을 창문에 대며 무언가를 썼다. 나도 여기 살아. 도윤은 그대로 정신을 잃었다. 다음날 이웃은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그의 창문이 안쪽에서 열려 있었다는 것. 그리고 도윤은 사라졌다. 그의 방 안에는 하얀 김이 서린 유리창에 희미하게 남은 손자국이 있었다. 그 손가락은 6개였다.